아, 그래요? 진짜 무슨 진짜 내가 왕이 된 것 같네요. 아이고. <laughs> 그 집엔 우리도 갈 수 있나? 아, 일단 창덕궁으로 오세요.
예?
창덕궁으로 일단 오세요. 거기가 수용 인원이 좀 많을 것 같아요. 네, 넓더라고요, 저희 집이. 그래서 창덕궁으로 오시면은 여러분들 다 수용할 수 있습니다.
촬영장 말씀하시는 거예요?
아니, 진짜 창덕궁이요. 제가 그 옷소매 붉은 끝동이라는 드라마를 촬영을 요새 조금 다녀왔는데 거기 이제 창덕궁을 갔어요.
예. 예.
넓더라고요.
저희 신곡 포인트 안무는요.
네.
이제 옷소매를 걷는 건데.
네.
앞으로 활동 계획이 각자 또 이제 있잖아요.
네, 그럼요.
드라마를 지금 이제 하고 있는 멤버가 이제 준호와 이제 택연이 형인데.
네.
다음 이제 저기 준호 씨 같은 경우는 옷소매 붉은 끝동.
예.
옷소매 붉은 끝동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해주십시오.
아 근데 형은 왜 넘어가?
아니 왜 준케이?
아니 제가 이제 저는
준케이 이제 뭘 할 건지.
아니, 지금 지금 빨리 장난치고 싶어서 그래요.
이제 아직 정해져 있는 게 없는데, 네, 일단은 네.
옷소매 붉은 꽃등심 막 이런 거 있잖아요.
아니 그냥 뭐 이제 개인적인 근황도
뭐 저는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계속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어딜요? <laughs> 어딜요? 어떻게 좋은 모습으로요?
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. 네, 좋은 모습 보여드릴 준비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 뭐였지? 좋은 컨텐츠.
그리고 우리 준호를 응원하고 싶습니다.
좋은 컨텐츠.
옷소매 붉은 끝동.
제가 할 말이 없네요. 다 해줘가지고.
아, 살짝 설명해 주세요. 그리고 옷소매 붉은 끝동.
아 저는 이제 그 옷소매 붉은 끝동이라는 MBC에서 이제 사극을 준비하고 있고요. 그 정조와 의빈 성덕임의 이제 궁중 로맨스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왕 역할을 하게 돼서 <laughs> 예,
왕. 왕.
왕.
되게 과분한 역할인데 제가 열심히 잘 표현해서 여러분들께서 보시면서도 즐겁게 설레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
열심히 잘 찍겠습니다.
네.
네.
너무 기대돼요.
건강하게.
진짜 기대됩니다.
준호 씨.
꼭
옷소매 붉은 끝동.
아니 진짜로요.
네네네.
준호 꼭 건강하게.
너무 기대돼요.
네.
쇼윈도.
뭐 좀 잘 먹으면서.
얼마 만에 드라마.
네네네.
아니 뭐 그 필요한 거 있으면은 그 얘기하세요.
봐주세요. 예예. 아.
저희가 뭐 그 커피차 뭐 커피차 뭐 커피차.
커피차. 아, 알겠습니다.
커피차 말이에요.
네. 그거를 준호 씨가 직접
커피 그것도 원두 그대로 보내주고.
원두 그대로.
아 제가 갈아 먹을게요.
예, 예.
예.
자, 우영 씨.
자, 우영 씨.
그 준호의 이제 옷소매 붉은 꽃등심.
네.
죄송해요. 옷소매 붉은 끝동 많이 사랑해 주시고 택연이의 어서와 조이.
다섯. 헐.
아, 어사와 조이.
와이랑 어사와조이라고.
아, 네, 많이 사랑해 주세요.
어사와조이라고.
여러분 잘 자요.
최고. 꽃등심 먹고 싶어요.
저희 어서
옷소매 붉은 꽃등심.
Good night everyone.
어서와.
최고. 아니 민준이 형 뮤지컬
조이 어서와.
라판디나
도대체 다시 또 언제?